네, 분당을의 김병욱입니다. 어, 증인 질의에 앞서 먼저 우리 금감 원장님께 에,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번 국감 때 에, 삼성바이오로직스 관련된 재감리를 언제쯤 마칠 거냐고 했는데 십이월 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다음 날에 언론에 에, 일부 자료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어, 삼바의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까지 회계 처리 방식을 어, 종속회사가 아닌 관계회사로 보는 것으로 금감원 내부에서 정리를 했다. 아, 이런 보도가 있는데 사실이죠?
네, 일단 어, 그 부분이 이제 그 증선위 쪽에서 어, 논의되었던 부분이고요. 저희가 그거를 어, 수용하려고 했는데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그 재감리 시점은 사실은 이 전체 과정이 금년 말까지는 좀 끝내 마무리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제가 말씀드린 조금 제가 잘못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어찌됐든 어, 증선위에서 재감리 요청한 어, 회계 방식의 변경, 종속회사냐 관계회사냐. 그러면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까지의 회계 처리 방식을 종속회사가 아닌 관계회사로 보기로 했고, 이 내용을 증선위에 보고했습니까?
어, 지금 이제 그 이 어, 그게 증선에서 지금 그 심사가 진행 중, 중이기 때문에 제가 거기까지 <laughs> 말씀드리기는 조금
아, 보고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보고를 했냐 하지 않았냐고요.
아, 일, 일단은 이제 그 그쪽 그 내용을 저희가 수용, 수용하는 쪽으로 어, 이렇게 함으로써 지금 재감리가 이제 시, 아, 재심사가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보고한 걸 알겠습니다. 예. 네, 예.
보고 보고 했, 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시간이 아까워요.
네, 죄송합니다. 예. 네네.
<laughs> 그러면은 삼바를 이천십이 년부터 어, 지부법에 따른 관계회사로 본다고 하면은 이천십오 년도에 처리한 회계 처리 방식이 에, 잘못되지 않은 거죠.
어, 저희는 이제 지배력 변화가 없었다고 저희가 보, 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게 맞습니다.
예, 없었다. 자, 그럼 지배력 변화가 없었으면 어, 기저 지배력 변화가 있었을 때 회계 처리를 바꾸는 건데, 에, 지배력 변화가 없다고 보면은 회계 처리 방식을 변경한 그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어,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어찌됐든 어, 어찌됐든 종속회사가 아닌 관계회사로 보고 그에 따른 그 가치 부풀리기는 있었다라고 보는 게 금감원의 입장인 거 맞죠?
그렇, 그렇습니다.
네, 우리 저기 이용범 증권선물 위원장님, 네, 어, 지금 이제 우리 감독원장님한테 말씀을 들은, 들었는데요.
예, 의원님.
그때 이제 증선위가 감독원에 재감리 요청한 것이 회계처리 부당 변경을 통해서 투자 이익의 임의평가를 했다. 이 대목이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재감리 요청을 했는데 지금 이제 감독원에서 증선위에 물론 거기에 이제 재감리를 요청한 거지 그렇게 주장한 건 아니지만 이런 말씀을 들으면 증선위 의견을 수용한 거죠.
증선위는 혐의가 있다고 해서 재감리 요청을 하고 혐의가 있다고 증선위도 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혐의를 인정한 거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그 증선위가 돌려보낼 때도 혐의가 있다고 해서 돌려보낸 겁니다.
예.
예.
아니 그러니까 혐의가 있는데 에, 종속회사를 관계사로 보는 것이 맞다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종속회사를
사전 통지된, 사전 통지된 내용입니다. 예.
예?
지금 사전 통지가 돼 있습니다. 그런 내용으로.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제 말씀은 종속회사로 보지 않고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의 기간을 관계회사로 봤든 또는 종속회사로 보고 관계회사로 봤든 회계처리 방식을 변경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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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걸 했기 때문에 문제가 있, 있다라는 것을 감독원장님께서 인정한 거 않습니까?
회, 그런, 그런 내용으로 지금 사전 통지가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재감리 요청이 증선위의 요구대로 이제 결정을 보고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증선위에다가? 그럼 증선위는 어떻게 결정을 내리실 겁니까?
예. 시, 시, 다음 주 수요일 날 증선위가 어, 저기 재감리된 음, 안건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천십오 년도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공정가치 평가가 잘못되었다는 결정이 이번 증선위에서 확정되겠네요.
그거는 이제 논의를 해서 증선, 예, 재감리된 내용에 이제 심의를 해서 이제 결정을 하겠습니다.
네. 아니 형식적으로는 그렇지만 원장님께서 인정하셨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결론이 나겠죠.
예. 아니, 그 이제 감독원의 이제 감리 아니고요. 그건 이제 증선위 또 심의를 해야 됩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심의는 해야 되겠지만 그거에 대해서 재감리 요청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재감리 요청한 대로 금감원에서 받아줬으니까 당연히 증선위에서는 그렇게 결론 내겠죠.
예. 근데 그 결론 내용이나 이런 것보다 안건은 감독원이 이제 새로 가는 안건에 대해서는 저기 성실하게 이제 심의를 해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우리 금감원에서 결과적으로는 완패를 한 거죠. 금감원에서 단추를 잘못 끼는 바람에 일이 복잡해졌다. 이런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희들은 어, 나름대로 감리한 결과를 토대로 해서 지난번에 그, 그거를 올렸고, 그다음에 그 과정에서 저희들의 논리에 다소 취약한 부분을 지적한 어, 증선위 그, 어, 어, 결의 의결도 수용을 해서 지금 이제 재감리 보고서를 제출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여태까지 뭐 저희들 그, 어, 이 했던 것에 대해서 큰 하자가 있었다고는 생각하지 않고, 어, 크게 보면 이제, 어, 기존에 처음에 그 저희들이, 어, 문제로 삼았던 부분하고 지금, 어, 재감리에서 올라가는 부분이, 어, 큰 부분에서는 같다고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부 언론에서 얘기하는 어, 미래가치의 현금 흐름 디씨에프인가요? 그 부분을 더 강조할 예정입니까?
어, 그 부분은 이제 증선위에서 살펴주실 것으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미래에 얼마나 수익을 낼 건지를 예상을 하고 그 수익에 따라서 미래의 불확실성을 할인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정리하는 거잖아요. 그게 정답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뭐 지난번에도
미래에 얼마 수익 낸다는 건 다 주장이죠. 예.
지난번에도 그런, 어, 이제 문제 제기가 조금 있으셨는데, 네, 그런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어, 회계 절차
예. 예. 그럼 그거는 저는 정답이 없다고 보고 지금 말한 대로 종속회사를 볼 거냐 관계회사를 볼 거냐에 따라서 다른 회계 처리 방식은 이건 정답이 있는 문제거든요.
그렇습니다.
따라서 감독원이 지는 거죠. 감독원의 논리가 잘못된 거죠.
아니요, 저희가 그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은, 어, 지배력의 변경이 없-, 없었음에도 그거를 공정가치로, 어, 그러니까 바꾸어서, 어, 평가했다라는 그 바로 그 부분에, 어, 저희 그, 어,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평가 내용은 뭐 그러고 그 다음의 이슈이고, 어, 그런 식으로, 어, 시장가치 평가로 바꾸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시간 조금만 주시겠어요? 증인도 지금 못했는데. 오 분. 예, 예, 그러시죠. 예. 다 쓰, 뭐 미리 좀 주시면 감사합니다.
회계 기준을 미리부터 올바르게 잡았더라면 이천십오 년에 공정가치 평가가, 아, 가능했겠지만, 어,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 장부가격으로 했다가 공정가치로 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아는 지식으로는 이천십이 년부터 관계회사로 하더라도 관계회사를 하더라도 이천십오 년도에 관계회사가 관계회사로 이어지기 때문에 공정가치로 평가하면 안 되고 저는 그 장부가치대로 평가해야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런
그러니까 어, 회계 처리 방식의 변경이 있어야만 공정가치로 평가할 수 있다라는 게 저는 어, 회계 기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저희가 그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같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결론적으로는 공정가치로 평가한 게 문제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결론적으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제 처음에 저희가 문제 제기를 했던 것도 결론은 같았습니다.
예, 예.
네.
같았는데 그 논리 전개 과정에 있어서는 증선위의 의견을 수용한다.
조금, 조금 그런 부,
이거고, 이거고 일부에 이제 얘기하는 어, 미래 가치를 평가함에 있어서 할인을 적용하지 않은 이런 부분에서는 계속적으로 증선위의 의견을 내겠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증인 이승진 과장께 질문하겠습니다.
네.
아, 저희가 원래는 사실은 우리 과장님이 아니라 최준규 어, 리서치 팀장을 증인으로 어, 부르려고 했는데 그분이 어, 해외로 갔더라고요.
네네.
예, 회사 휴직을 했습니까? 사직을 했습니까? 직원이니까 알 거 아니에요.
해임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해임, 해임입니다.
회의를 갔나요?
해임.
해임이 됐습니까?
네네.
아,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우리 이승진 과장님은 그, 그 당시에 에, 평가를 담당한 실무자죠?
네네.
맞죠?
예.
예. 어, 화면의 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의 표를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어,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합병 과정에서 어, 제일모직 가치를 산정한 우리 금, 그 국민연금공단의 valuation 표입니다. 당시에 우리 연금은 삼바에 대한 평가를 총 세 차례 진행한 걸로 되어 있는데요. 어, 국민연금공단 리서치 팀장인 최준규 팀장이 일 차에 어, 삼바 가치를 사 점 팔조 원, 사조 팔천억으로 평가를 했고요. 이 평가를 갖다가 유모 씨에게 어, 지분 가치를 확 키워라 라고 지시를 했고, 이에 따라서 삼바의 가치가 무려 십일 점 육조 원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부풀려진 이 차 보고서 결과에 대해서 공단 내부에서도 심각한 문제제기가 있었고, 이 과정에서 우리 지금 와 계신 실무자인 유모 씨가 교체가 됩니다. 예, 교체가 되고 이제 우리 이승진 과장이 실무자로 참여하게 되는데요. 제가 이 말씀드린 거 다 맞죠? 그죠? 예. 어, 우리 이승진 과장께서 젤모직 valuation 관련된 삼 차 어, 평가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 이 삼 차 평가로 산정된 삼성바이오 가치가 육조 육천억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네.
왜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까?
아, 일단 제가 그 당시에 요청받았던 부분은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에피스를 각각 전체 기업 가치를 산정해서 전달해 달라는 요청을 받았었고요. 육 점 육 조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씨엠오, 그러니까 위탁 생산 업체이기 때문에 생산 capacity 중심으로 산정을 했고, 삼성 바이오에피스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시밀러 업체였기 때문에 당시 개발하고 있던 여섯 개의 파이프라인의 가치를 산정한 후에 합산하였습니다.
음, 그러면은, 어, 증권사 레포트 같은 걸 참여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분석을 했습니까?
네, 당시에 나왔던 증권사 리포트들이 대부분 제약업종이 아니라 지주사 업종에서 발간한 리포트였습니다. 그래서 제약업종에서 전문적으로 발간한 리포트가 없는 상태였고, 어, 그 때문에 저희가 가치 산정을 하면서 survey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survey가 제 가치 산정이 끝날 때쯤 도착했다는 게 이제 특검이라든지 감사원 감사라든지 그 내부 감사 결과로도 증거 자료로도 제출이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참고한 부분은 없습니다.
어, <clears throat> 열심히 분석하신 것 같은데요. 다 인정을 하더라도, 어, 바이오 에피스에 콜옵션이 있다는 거, 바이오젠이 확보하고 있는 콜옵션 지분이 약 오십 퍼센트, 사십구 점 구 퍼센트지 않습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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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 콜옵션을 행사를 하게 되면 당연히 모회사인, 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가치는 축소, 감소를 해야 될 정, 정상 아닙니까?
네.
제가 회계 담당자한테 물어보니까 약 일조 육천억 정도를 삭감을 해야만이 정상적인 에피스의 가치가 나오는데, 이 분석을 전혀 안 했더라고요. 왜 이렇게 콜옵션 가치를 삭감하지 않고 분석을 했습니까?
네네. 당시에 콜옵션이 주석 공시가 되어 있었던 걸로 알고는 있는데요.
네.
일단 저희가 당시에 그 시장이 굉장히 변동성이 높아서 본연의 업무는 포트폴리오 운영이었기 때문에 그쪽에 집중하고 있었고, 짧은 시간 안에 저는 일단 각각의 가치를 전달하는 업무까지 맡았었습니다.
시간이 짧아서 제대로 분석을 못했다.
아니요, 분석은 충분히 했는데 일단 예, 기업
아니, 이 부분 콜 삼 분 더.
네네. 기, 예, 예.
분석을 못했다는 거 아니죠?
아니요, 분석보다는 이제 반영을 지분 가치 하는 사람이 했었어야 되는 건데, 이제 제가 기업 가치 각각을, 예, 네네,
그렇죠, 반영. 그렇죠. 예. 예. 그럼 결국 국민연금관리공단에서 어, 바이오 삼바의 가치를 분석함에 있어서 자회사인 에피스가 갖고 에피스에 있는 콜옵션이 행사됐을 때 가치가 하락되는 부분에 대해서 반영하지 않고 결론을 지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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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일단은 두 가지 그 전달 과정에서 좀 미숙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체 가치로 전달하다 보니까 이제 네네,
근데 이때만 해도 많은 국민들이 가입한 게 국민연금이지 않습니까? 국민연금에 어, 어떻게 국민연금에서 어떻게 찬성과 반대를 할 것에 대해 관심이 많았고, 그러면 내부적으로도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시간이 없었다, 뭐 나는 이것만 했고 전달만 했다, 이런 얘기가 이 국민들이 이해를 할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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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정말 국민의 재산을 대신해서 관리하는 게 국민연금관리공단인데 좀 더 섬세하면서 국민의 편에서 생각하고 국민의 편에서 분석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우리 연금관리공단의 분석가들이 해야 될 일 아닌가요?
네네, 네네, 네네. 예, 말씀이 맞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부족한 부분이나 이런 미숙한 부분이 있었던 게 사실이고, 일단 콜옵션 자체가 이제 제가 넘겼더라도 다른 사람이 더 검토를 하는 부분이 있었어야 되는데, 당시에 주석 공시 부분이었기 때문에 일반인이 콜옵션을 확연하게 분- 아, 인식할 수 있었던 건 십오 년 회계 변경일 때였던 것 같습니다.
예, 이천십오 년 칠월 당시에 국민연금이 계산한 적정 합병 비율은 어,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각각 일 점 일 대 영 점 사육이었고요. 어, 콜옵션 효과를 제일모직 보유 삼바 지분 가치에서 빼주고 나면 어, 합병 비율이 영 점 일 대 영 점 오가 됩니다. 그렇죠? 어, 아마 삼성 측에서 제시했던 합병 비율 일 대 영 점 삼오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아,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만약 콜옵션이 반영됐다면 국민연금관리공단에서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합병에 반대 의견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네.
아마 이런 것들이 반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합병에 찬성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어, 실무자로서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왜 이렇게 진행이 된 것에 대해서 물론 말씀하셨지만 마무리 발언으로.
아, 네네. 아, 제, 제가 일단 참여했던 부분이 제일 마지막 보고서만 참여했었고, 그 부분이 제가 유일한 삼성 바이오로직스 valuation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적으로 이후 감, 특검이라든지 감사원 감사나 내부 감사에서 여러 개의 보고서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좀 아, 놀랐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저희가 좀 제가 일단 참여했던 부분이 너무 작아서 전체 사실에 대해서 충분히 제가 뭐 해석을 해서 말씀드릴 수 없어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콜옵션이 반영되지 않으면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가치가 부풀려졌고 어, 이로 인해서 제일모직에 대한 평가가 과대평가되었습니다.
네네.
결과
예. 자리에 들어가셔도 됩니다. 다음은 이영훈 증인 발언대로 나오셔서 답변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추혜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